종목을 가지고 이제 이해를 함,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머리에 쏙쏙 들어옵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인 설명을 다 들었기 때문에, 아, 타기가 하는 거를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 이해가 빠릅니다. 자, 지난주에 제가 셀트리온 제약 추천드려가 그것도 상한가 먹었다 그랬죠. 자, 셀트리온 제약 맞죠? 어, 일봉에서 역대급 거래가 들어왔다. 맞죠? 그리고 이것도 일봉 고점 돌파할 때 한, 했다 그랬죠? 자, 이때가 언제냐 그러면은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이에요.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을 삼십 분 봉으로 확인해 봅시다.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봉개수를 줄여가지고 눈에 보이면은 보인다고 일 번 눌러봐 주세요. 여기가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이에요. 여기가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인데 여기 봉에 지금 화살표가 들어왔다. 저 말은 한 달 중에서 최고 거래라는 거죠. 자, 이게 눈에 보이시면 일 번 눌러봐 주세요. 자, 지금까지 공부한 거잖아요. 실전 사례 가지고 지난주에 제가 추천드리고 매매했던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지금 어떻게 셌다는 거를 예, 오픈시켜드리면서 예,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하시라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으면 하시고, 아, 전마가 하는 말을 들어보니까 저렇게 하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하시고요. 아니다 싶으면은 버려요. 버리고 예, 구독자 십만 이십만 그런 데 가가지고 예, 우주상의 뭐 최고의 단타 기법 이런 거 하시라고요. 예, 그런 거 하면 되지 뭐. 예, 이마이 또 잘 가르쳐주면은 예, 들어보시고 아, 저 사람이 하는 말이 첫날부터 지금까지 추전보리 기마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수급, 거래량, 삼십 분 봉, 예, 일관되게 그 흐름을 이어오면서 그것을 실전에서 했던 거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예, 각본 없이 대본 없이 바로 앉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잘잘잘잘잘 다 설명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짓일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같이 매매했던 분들도 여기에 이 방송에 참여하고 계시니까 거짓이, 거짓일 수가 없는 거지. 돌멩이 맞는데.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들어보시고, 어, 저마가, 예, 진짜로, 어, 제가 일 년에 한 번만 이렇게 방송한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감사하는 의미로. 나도 이렇게 매달 못해요. 매주 못하고 매일 못해요. 예, 그 작년에도 십일월 달에도 했고, 예, 올해도 지금 십일월 달에. 황도호님 작년에 십일월 달에 했죠. 그죠? 맞죠? 도호님 그때 계셨다 아닙니까?
With Red Hat's open hybrid cloud platforms, we can deploy A I models anywhere. Now, customer onboarding takes minutes, and I'm free to focus on building new services. With Red Hat, there's always a way.
자, 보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수급봉이 잡혔다는 게 보이시죠? 그럼 이 봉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기준을 삼으실래요? 요때 중심을 활용하세요. 이 수급봉의 절반 딱 꺼놓으시고요. 이 밑으로만 안 내려오면 돼요. 아시겠죠? 예, 왜? 이야기했잖아요. 여기가 매집으로 본단 말이에요. 여기를. 여기가 세력들이 개입이다? 그럼 세력의 평단가가 어떻게 돼요? 세력의 평단가가 이 중심값이잖아요. 어, 그러면은 자기들이 바로 보낼 것 같으면은, 예, 여기를 넘겨가지고 이 안으로 기 내려오는 짓은 안 한다고요. 내려와 버리면 자기들도 마이너스 돼버리는데, 당일 매집을 따지자면은 전체적인 매집이 아니고 그건 일봉을 봐야 되고요. 이해되십니까? 무슨 말인지? 슈라빠님도 작년 십일월 달 계셨다 아닙니까? 예, 안녕하세요. 맞죠? 그죠? 작년 십일월 달에도 제가 그때 핵심 강의하면서 그때도 이 내용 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증인들이 다 계시다니까는요.
그때 제가 하면서 뭐 했습니까? 그때 기억나시나요? 에스케이케미칼 오만 원부터 해가지고 그게 구백 퍼센트 갔어요. 예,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 사십만 원 넘게 갔었다 아닙니까? 그때 우리 제가 그때 사례 종목으로 설명드릴 때 에스케이케미칼 했습니다. 그럼 막 그랬다 아닙니까? 지금 이야기하잖아요. 예, 셀트리온 제약했고 그 다음에 엠에스 오토텍 했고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지금 공부하고 있다 아닙니까? 작년 십일월 달에도 이렇게 했다니까는요. 예, 같은 내용이에요. 자, 보세요. 다시 한번 개념 잡아드립니다. 자, 요때 화살표가 생겼다는 말은 이 화살표가 생긴 봉을 수급봉이라고 한다. 자, 이 수급봉인데요. 이때는 이 수급봉이고요. 그 거래량을 수급 거래량이라고 제가 그냥 이름을 정한 거예요. 예, 부르기 쉽게, 기억하기 쉽게. 그럼 이 수급봉이 잡혔죠. 그러면은 요 봉 위에다가 화살표가 딱 생기죠. 그러면 한 달 중에서 삼십 분 동안 최고 거래가 들어온 거예요. 보세요. 앞에 이만한 거래가 들어온 적이 없죠. 아, 그 말이구나. 맞죠? 자, 요 앞에 보면은 요 화살표가 있어요. 얘는 여기서부터 얘가 한 달 전에 이만한 거래가 들어왔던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자, 그 다음에 또 화살표가 생겼죠. 더 많은 거래가 들어왔으니까 화살표가 생겼겠죠. 자, 그런데 위에 보면은 이 윗꼬리가 길어요. 윗꼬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때는 상승폭이 얼마 안 돼요. 장대봉이 들어와야 돼요. 장대봉은 뭐예요? 예, 가격을 많이 올렸다는 거죠. 가격이 많이 올리면서 이렇게 엄청난 거래가 들어와야지 저는 수급봉으로 간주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때 뭐예요? 일봉에 보시면은 여러분, 자, 일봉에 보세요. 일봉에서 보시면은 저 앞에 봉, 예, 이것도 보면은 봉개수를 늘려볼게요. 일 번 끊어놨죠. 전체적으로 한번 봐야겠네. 저 자리에서 들어갔는데 왜 저 자리에서 들어갔냐 그러면은 요 전고점에 돌파죠. 요 라인에. 예, 돌파하고 나서 제가 어, 이 셀트리온 제약은 돌파점에서 접근한 게 아니고, 여러분한테 그때 설명드렸죠. 돌파점에서 접근한 게 아니고 돌파점이 이렇게 멀리 있으면은 그 다음 상승했던 그 상승분의 절반에서 들어간다고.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예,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릴 때 그 공부할 때 했죠. 자, 그, 그런 일이 어디서 벌어졌느냐 그러면은 요 안에서 벌어졌다고. 삼십 분 봉으로 따지면은 요 봉에서 벌어졌다고요. 자, 그리고 이제부터 보세요. 이 봉 이후로 해가지고요, 여기다가 중심에다가 줄을 딱 꺼놓을게요. 이 수급봉에, 예, 중심에다가 줄을 딱 꺼놓고 저 아래로만 안 들어오면 돼요. 오늘까지도 안 들어왔죠. 이해되십니까? 무슨 말인지? 야, 세력들이 이때, 예, 올리라고 작정을 하고 들어와가지고, 맞죠? 예, 그리고 나서 오늘까지도 지금 여기, 여, 예, 수급 거래량, 수급봉의 중심까지 안 내려왔다 아닙니까? 여기를 지켜주고 있다 아닙니까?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이제 삼십 분 봉 제가 말씀드리는 수급봉의 의미를, 그러면은 매매를 할 때 이러한 봉들이 잡히는가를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또 지난 시간에 뭐 했죠?
지난 시간에 했던 종목이 뭐가 있습니까? 저기 이름을 제가 잘 기억을 못해요. 예, 하나 더 세, 설명을, 예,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오늘 거죠. 이거는 오늘 거고, 예, 쭉 한번 봅시다. 아, 여기 있네. 에이치에스디 엔진. 자, 요것도 설명 들어볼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다 지우고. 자, 일봉으로 가가지고, 이것도 지난주에 제가 추천드렸다 그랬죠. 요 앞에 보시면 요 고점 가격이 얼마예요? 육천백십 원, 그죠? 여기 가격이 육천백십 원이에요. 여기서 돌파를 했어. 이날 날짜가 언젠가 보세요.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이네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십일월 이십삼일. 목이 아파 놓으니까네. <laughs> 예, 목을 잘 못 움직이니까네. 날짜를 잘 못 보겠네. 십일월 이십삼일 날에 이날, 이 종목이 상 찍고 이제 상이 풀려가지고 마감을 했는데요. 이날 했다 그랬죠. 삼십 분 봉으로 돌아가 보세요. 자, 십일월 이십삼일이 여기가 십일월 이십삼일이에요. 딱 보면 알지. 화살표 찍힌 날 보면 되니까. 요 봉에서 우리가 예, 저항을 돌파하는 걸 보고 삼십 봉에서 수급봉이 잡힌 걸 보고 진입을 했다고요. 일봉에서 보시면은 요게 그 역대급 거래는 아니지만은 이것도 예, 앞에 거래를 쭉 보시면 거의 역대급 거래만큼 예, 거래가 많이 들어온 거예요. 자, 여기서 하나, 아, 여기 역대급 거래 맞네요. 육 개월 신고 거래 맞네요. 자, 일봉에서 역대급 신고 거래, 삼십 분 봉에서 한 달 중에서 신고 거래. 자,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아, 전부 다 일봉에서는 그 역대급 신고 거래, 백이십 일 신고 거래, 그 다음에 예, 삼십 분 봉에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그 한 달 중에서 최고 거래. 아니요, 레이드님, 삼십 분 봉 수급봉으로 전고점을 돌파하면 더 좋고요. 예, 수급봉이 들어오고 그 다음 봉에서는 수급봉만큼은 안 들어오더라도 거래가 들어오면서 전고점 돌파하면 됩니다. 당일날에 들어오면 됩니다. 당일날에 들어오면 되는데 수급봉이 잡히면서 거래를 돌파하면 더 좋다 이거죠. 이해되시죠? 예, 수급봉이 아침에 막 들어왔잖아요. 그래가 그 다음에 전고를 돌파할 때는 그보다 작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 예, 그렇게 해도 관계는 없는데, 예, 수급봉이 잡히면서 거래를 돌파하면은, 예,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더 좋다고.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했어요? 아까 전에? 아까 뭐라 그랬죠? 금상첨화. 예, 금상첨화라 그랬죠. 예, 전문용어로. 예, 자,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보세요. 좀 이 종목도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요 봉이 잡혔던 때로 돌아가 보세요. 삼십 분 봉에 수급봉이 잡혔죠. 특징이 뭐예요? 윗꼬리가 짧다는 거죠. 이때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는 종목들의 그 특징을 보면은 수급봉이 잡히고 일봉에서 수급봉, 그 다음에 삼십 분 봉에서 수급봉. 일봉에서는 수급봉이 안 잡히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백이십 일 신고거래는 잘 안 나와요. 육 개월 신고거래는. 그럴 경우에 삼십 분 봉에서 신고거래가 나오면은 수급봉이 잡히면은 매매를 진행한다 이 말입니다. 자, 이해되시면 이 번 한번 눌러봐 주세요. 일봉에서도 백이십 일 신고거래가 잡히고 삼십 분 봉에서도 잡히면은 두 개 다 잡히면 금상첨화라고요. 근데 일봉에서는 안 잡힐 수가 있어요. 백이십 일 신고거래가 자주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럼 여기는 일봉에서는 한 육십 일 신고거래, 사십 일 신고거래가 나오지만 그럼 백이십 일은 아니더라도 예, 삼십 분 봉에서 이런 수급봉이 잡히면은 매매를 진행한다고요. 이게 기본 전제 조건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삼십 분 봉에서 수급봉이 잡혔는데 일봉도 쳐다보니까 일봉에도 화살표가 빵 떠가지고 얘가 백이십 일 신고 거래다 그러면 이게 금상첨화라고요. 따봉.
예. 그러니까 그런 종목이 더 좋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일봉에도 잡히고 삼십 분에도 잡히고. 자, 이 개념을 보세요. 자, 제가 아까 이야기했죠. 이 윗꼬리가 예, 몸통의 절반 이상 되면 안 된다고요. 몸통 길이가 지금 이만큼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몸통 길이가 이만큼인데 여기가 갖다 놓더라도 절반 안 되죠. 절반은 여기인데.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아까 그 말을 한 거예요. 몸통의 길이가 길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윗꼬리가 길면 안 돼요. 그러면 수급봉이 안 돼요. 왜냐면은 삼십 분 사이에 올렸다가 패대기 때려버리면은 윗꼬리 길게 달려버리잖아요. 장을 돌파하는데 삼십 분 봉에서 수급봉이 잡혔다. 차트를 보면 화살표가 딱 그려지게 하는 방법을 말씀드렸고, 이 거래가 들어왔다. 이 거래가 들어왔거들랑 바로 가는 놈들은 이 몸통의 절반을 이탈하지 않는다고요. 요렇게 수급봉의 절반 있죠. 요 고점과 저점, 그럼 중간 하면 요 정도 되겠네요. 요렇게 줄을 딱 끊어놓으시라고요. 그래가 딱 가보세요. 오늘까지도 지금 그 위에서 놀고 있잖아요. 가는 놈은 수급봉의 중심을 이탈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러면 어, 수급봉의 중심에다 줄을 딱 끊어놓고 여기 이탈 안 하걸랑 보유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앞에서 거래가 들어왔는데 지금까지도 큰 대량 거래가 안 나왔죠. 뭐예요? 예를 들어서 세력이 역대 천억을 갖다 발랐다. 천억 원치를 샀다. 그러면 지금 한 열흘 정도 지났는데 예, 조금씩 팔고 음봉 만들고 조금씩 팔고 음봉 만들고가 흔들기는 했지만은 자기들의 메인 물량 팔백억, 구백억은 쥐고 있다는 말이죠. 그게 거래 지금 보면은 삼십 분 봉상에서도 거래가 안 나온 게 보이시죠? 일봉을 봐도 마찬가지고, 일봉을 봐도 지금 여기서 엄청난 역대급 거래가 들어오고 거래가 죽어버렸죠. 안 나오고 있죠. 뭐예요 이 말은? 예를 들어서 천억을 갖다 바른 놈들이 아직까지 자기들 물량을 쥐고 있다는 말이에요. 왜? 자기들이 물량을 많이 쥐고 있어야지 주가를 올리면 돈을 더 많이 버니까 물량을 안, 해, 안 내놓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면 이 번 한번 눌러봐 주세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면 이 번 한번 눌러봐 주세요. 삼십 분 봉을 봐도 아직까지 대량 거래가 안 터졌고, 일봉을 봐도 대량 거래가 안 터졌고, 뭐예요? 예, 세력들이 돈 더 벌이 먹으려고 아직까지 물량을 안 풀어놓은 거죠. 예, 물량을 언제 풀어놓을까요? 예, 자기들의 목표가, 자기들은 이미 세팅이 다 돼가 있고 기획을 했기 때문에, 기획을 하고 진행을 시키기 때문에 세력들은 자기들 목표가를 자기가 알고 있죠. 그 목표가에 딱 가면은 예, 호재 뉴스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찌라시 막 뿌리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정보다 그래가지고 뭐, 예, 뭐 다 퍼뜨리면서 대한민국의 모든 개미가 셀트리온 그 뭐 제약, 에이치에스디 엔진 이런 종목에 노래를 부르고 입에 거품 물고 덤벼들게 만들어 놓고 고점에서 물량을 탁 처리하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데 속지 말라고요. 그래서 날아가는 종목은 하지 마시라고요. 날아가는 종목의 끝은 항상 개미들이 물량을 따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은 에이치디, 에이치디에스, 에이치에스디 엔진인데, 예, 지난주에 상한가 갔는데도 아직까지도 지금 안 풀어졌죠. 참 여기서 이제 제가 또 맨날 하는 또 사례를 들어드리는 종목이 있죠. 그럼 그 종목도 그렇게 했는가 한번 봅시다. 전마말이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확인해 봐야죠. 대한유화 여기서 그때 예, 추천드려가 상한가 찍었다 그랬죠. 보세요. 자, 언젠가 보세요. 일봉에서 대량거래 들어왔죠. 자, 여기가 구월 칠일이에요. 구월 칠일. 날짜 마우스 갖다 대면은 날짜 나오죠. 예, 구월 칠일 날 예, 요때 어, 상 찍었어요. 대한유화가. 이때 제가 전고점 돌파로 추천을 드린 거예요.
추전보리 기마라. 저거 돌파하면 한다고요. 자, 마우스 딱 갖다 대고, 아, 진짜로 조금 전에 내 입으로 구월 칠일이라 켜놓고 있잖아요. 돌아서 가지고 조금 전에 어, 며칠이었지 까먹어가지고 다시 보자고 지금 그런 거예요. 형님들 누님들은 저 이해하시죠? 야, 또 딱 돌아서니까 구월 칠일이 지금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와, 진짜. 야, 나도 진짜 진짜 다, 다 됐다, 다 됐어. <laughs> 예, 세월이 야속하다. 예, 구월 칠일로 가봅시다. 예, 형님 누님들 이해하실 거예요. 타가 그래도 임마 니는 아직까지 그래도 어린 거다. 자, 보세요. 요 날이 구월 칠일이에요. 아이고 형님 죄송합니다. 자, 구월 칠일 화살표 잡힌 게 보이나요? 자, 어머나 세상에 정말 정말 거짓말하는 게 아니네. 저하고 했던 종목들, 예, 전부 찾아가 보니까 다 저런 식으로 했네. 일관된 규칙을 가지고 일관된 기준을 가지고 그것만 따라하는 거예요. 그것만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은 규칙을 지키는 게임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그랬잖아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내가 지, 정해놓은 기준을 지킨다고요. 그렇게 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시장에서 살아남아가지고 영광을 맛볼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오늘은 뭐 여기 가가지고 이 얘기 듣고 내일은 저기 가 저기 듣고 하다가 안 되면은 에이 뭐 개새끼 소새끼 말새끼 욕하고 나서 또 다른 데 가가지고 더 좋은 기법을 찾고 더 좋은 기법 뭐 기술을 뭐 내가 찾고 그러다가 망한다고요. 한 우물을 파시라고요. 한 우물을. 저는 예, 이 방법으로만 계속했어요. 저 십 년 전에 저를 만나신 분들, 오 년 전에 저를 만나신 분들, 그 다음에 오 개월 전에 저를 만나신 분들, 오늘 저를 만나신 분들, 제가 하는 이야기는 똑같잖아요. 주식 규칙을 지키는 게임인데 어떠한 규칙이냐? 예, 거래량에서 이러한 규칙을 가지고 주식은 지지와 저항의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항을 돌파할 때 대량 거래가 들어오는데 그 대량 거래의 기준을 뭐로 정할 거냐? 십만 조라고 할 거냐? 백만 조라고 할 거냐? 천만 조라고 할 거냐? 그죠? 뭐 종목마다 다 다른데 어떻게 그걸 뭐 그 수량으로 정할 수가 있나요? 그 종목에서 일 년 중에서 그 육 개월 동안에 가장 많은 거래가 들어오거나 일 년 동안에 가장 많은 들어, 거래가 들어오거나 일봉상에서 그렇게 정하든지, 아니면은 삼십 분 봉상에서 한 달 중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들어온 삼십 분 봉 캔들을 하든지, 아니면은 삼십 분 안 하고 육십 분을 해도 돼요. 육십 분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당연히 육십 분 봉으로 하면은 종목 수가 줄어들죠. 그 종목 난 매매 많이 안 할래 그러면은 예, 일봉 기준으로 하시면 되고, 좀 더 많은 종목을 보겠다 그러면은 육십 분, 삼십 분으로 수급봉을 예, 줄여나가면 되지 않습니까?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자, 이 종목도 보시면 이때 수급봉 딱 잡혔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수급봉의 중심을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 종목은 바로 가는 거다. 살아있는 거다. 자, 그죠? 자, 그리고 이 수급봉 딱 보니까 윗꼬리가 짧잖아요. 아, 타기 전마 저거 진짜로 지 말대로 예, 예, 윗꼬리가 짧은 거 좋아하네. 왜? 그래야 이게 온전한 매집이 되는 거죠. 단기 매집. 오늘 올리려고 이날에 들어왔다 아닙니까? 그죠? 자, 그리고 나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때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오늘까지 지금 이 중심 밑으로 안 내리고 있잖아요. 그건 살아있는 거지. 여러분 깜짝 놀랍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보세요, 보세요. 이게 여러분 주식 투자의 처음과 끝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저항을 돌파하는 이 대량 거래가 임마들이 천억을 갖다 발랐다고 생각해보세요. 주가 계속 올렸죠. 계속 올렸으면은 어떤 놈이 돈 제일 많이 벌어요? 세력들이 돈 제일 많이 벌지. 왜? 천억을 갖다 발라가 지금까지도 거래가 나온 게 없잖아요. 이게 눈에 보이면은 여러분 이제 주식 공부 다 한 겁니다. 기본적인 공부는 다 한 겁니다.